친구들 안녕! 친구들과 함께 재미있는 숲놀이를 할 포리예요. 친구들은 여름에 어떤 과일을 먹나요? 포리는 시원한 수박을 먹는 걸 엄청 엄청 좋아해요. 그 수박으로 화채도 만들어 먹는다고요. 오늘은 여름 과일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맛있는 수박을 직접 한번 만들어 볼게요. 무더운 여름날 우리를 시원하게 해주는 새콤달콤 여름 과일들을 살펴볼까요? 수박! 수박은 빨간 열매살 속에 까만 씨가 들어있어요. 포도! 주렁주렁 포도 열매마다 작고 단단한 씨가 들어있어요. 참외! 흐물흐물한 속살에 작고 노란 씨가 들어있어요. 자두! 새콤달콤한 자두 열매살 속에 크고 단단한 자두 씨가 들어있어요. 자, 여기 수박 만들기 준비물들이 있어요. 수박의 앞면, 뒷면, 그리고 투명 반구, 끈, 그리고 페이퍼 티슈가 있습니다. 자, 이 투명 반구 안에 이 페이퍼 티슈를 구겨서 쏙 넣어줄게요. 구기면서 더 풍성하게 여기에 쏙 넣고, 자, 풀을 이용해서 이 수박에 붙여주세요. 자, 그리고 수박씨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수박씨를 그려주었어요. 그리고 뒤로 돌려서 이 앞면에도 줄무늬를 그려줄게요. 짠! 우와, 예쁜 수박 줄무늬가 되었네요. 이제 여기 구멍이 있는 곳에 끈을 달아줄게요.
자, 이렇게 끈을 달아서 묶어주면 동글동글 입체 수박 완성! 와, 너무너무 맛있겠다. 오, 이렇게 예쁜 수박을 만들고 나니까 포리는 수박이 갑자기 너무너무 먹고 싶어요. 그럼 포리는 수박 먹으러 가야지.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